찬송가 이백구십삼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구십삼 장입니다. 주의 사랑 비칠 때에 기쁨 오네. 근심 걱정 물러가고 기쁨 오네. 기도하게 하시며 희미한 것 물리쳐 주의 사랑 비칠 때 기쁨 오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주의 사랑 비칠 때에 이 세상은 아름답고 활기차게 다 변하네. 화평 중에 내 영혼 영광스런 새 생명 다시 찾게 되었네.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주의 사랑 비칠 때에 이 세상은 어둠 슬픔 중한 짐이 다 사라져 우리들의 가는 길 밝히 비춰주시며 복을 받게 하시네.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주의 사랑 비칠 때에 그 광채가 찬란하게 우리 둘러 비치겠네. 세상 모두 이기고 천국 생활할 때도 주의 사랑 비치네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교회에 있는 많은 환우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찾아가셔서 위로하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또한 이 땅 가운데 있는 많은 교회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교회들이 이 시대에 구별되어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들이 되게 하시고, 그 교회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향기가 전파되어지는, 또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귀한 구원의 방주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교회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 해달라고 이 시간에 주여 한번 외치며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주님 우리를 부르시고 또 함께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해드립니다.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며 구하고 두드리고 찾는 이 모든 것들이 주님 앞에 영광스럽게 되게 하시고 주님 앞에 응답되어지는 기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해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이 교회에 있는 많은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마음으로 또 아버지 하나님 육신으로 아버지 연약하고 또 아버지 곳에 병마가 있는 분들이 안에 계실 때 주님 그들을 찾아가셔서 주님 위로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회복시켜 주옵시고 그 마음속에 모든 무거운 짐들을 다 주님께 내려놓고 하나님을 더욱더 사모하며 기도하며 주님께 나아가는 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우리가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약한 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마음 싸움을 붙잡아 주옵시고 또 아버지 긍휼히 여겨 주옵시고 그 사역과 가정과 하나님의 모든 삶 가운데 주님이 주관자이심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또 이 땅에 많은 교회들을 위해서 우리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많은 교회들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하신 많은 역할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하시고 이 교회가 더욱더 주님 앞에 겸손하고 또한 바르게 세워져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하나님 복된 교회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이 마지막 세대에 하나님 그 교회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흘려보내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흘러보내고 복음의 진정한 의미를 흘러보내며 하나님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에게 새 생명을 불어넣을 수 있는 교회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들마다 하나님 다스려 이끌어 주시옵시고 교회들마다 하나님 모든 사람들에게 또 모든 성도들에게 힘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정말 이 땅 가운데 구별되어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그 빛으로 이 세상을 비추어 나가는 아버지의 교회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교회를 섬기는 많은 사역자들과 또 하나님 많은 중직자들 가운데도 주님 은혜로 다해 주옵시고 서로가 말씀으로 하나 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나아가는 귀한 교회들 살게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모든 문제들이 많고 하나님 어려움들이 있지만 하나님 그 가운데 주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협력하여 선을 이루어 나가고 주님께 영광 돌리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시고 오늘 시대의 말씀처럼 하나님 우리에게 주님의 성품을 주셔서 그 성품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주의 복음을 잘 증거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간절히 입술을 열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 소리를 응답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우리의 기도하는 제목 한 제목 한 제목마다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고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믿음의 영을 부어주셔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인도하시는 대로 하나님 입술을 열어 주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새벽 주님께서 붙잡고 하나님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옵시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주님께 더욱더 영광 돌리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함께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를 부르셔서 또 함께 찬양하고 또 기도하며 말씀 가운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심을 감사해드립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 시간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우리 정성과 뜻을 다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를 잘 맺으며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가는 모든 기도 제목들 주님께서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함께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교회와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에스더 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에스더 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에스더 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처녀마다 차례대로 아하수에게, 아하수에로 왕에게 나아가기 전에 여자에 대하여 정한 규례대로 열두 달 동안을 행하되 여섯 달은 몰약 기름을 쓰고 여섯 달은 향품과 여자에게 쓰는 다른 물품을 써서 몸을 정결하게 하는 기한을 마치며 처녀가 왕에게 나아갈 때에는 그가 구한 것을 다 주어 후궁에서 후궁으로 가지고 가게 하고 저녁이면 갔다가 아침에는 둘째 후궁으로 돌아와서 비빈을 주관하는 내시 <clears throat> 시아스가스의 수하에 속이고 왕이 그를 기뻐하여 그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면 다시 왕에게 나아가지 못하더라. 모르드개의 삼촌 아비하일의 딸 곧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같이 양육하는 에스더가 차례대로 왕에게 나아갈 때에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모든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더라. 아하수에로 왕이 제칠 년 시월 곧 데벳월에 에스더가 왕궁에 인도되어 들어가서 왕 앞에 나아가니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하므로 그가 모든 처녀보다 왕 앞에 더 은총을 얻은지라. 왕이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후로 삼은 후에 왕이 크게 잔치를 베푸니 이는 에스더를 위한 잔치라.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이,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고 또 각 지방의 세금을 면제하고 왕의 이름으로 큰 상을 주니라. 처녀들을 다시 모을 때에는 모르드개가 대궐 문 밖에 앉았더라. 에스더는 모르드개가 명령한 대로 그 종족과 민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그가 모르드개의 명령을 양육받을 때와 같이 따름이더라. 모르드개가 대궐 문 밖에 앉아있을 때에 문을 지키던 왕의 내시 빅딘과 데라스 두 사람이 원한을 품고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꾸미는 것을 모르드개가 알고 왕후 에스더에게 알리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의 이름을 이름으로 왕에게 아린지라. 조사하여 실증을 얻었으므로 두 사람을 나무에 달고 그 일을 왕 앞에서 궁중일기에 기록하니라. 아멘. 어, 이 에스더라는 인물은 유대 백성을 구해야 하는 막중한 사명을 띠고 목숨을 건 행동을 하기 이전에 금식을 하며 하나님께 기도한 사람으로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 우리에게 큰 도전을 주는 사람이 바로 이 에스더입니다. 두려움이 그 사람을 감쌌을 때 다른 것이 아닌 먼저 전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께 매달린 것입니다. 오늘 에스더의 삶을 보면서 우리는 감당하기 힘들고 또 크고 두려운 일을 앞두고 어떤 행동을 취하고 있는지 잘 살펴보며 우리의 생각과 방법만이 아닌 언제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이 에스더를 통해서 배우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먼저 에스더는 믿음뿐만이 아니라 그 믿음을 뒷받침하는 아주 좋은 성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기를 양육시켜준 모르드개를 공경하고 왕후가 된 이후에도 변함없이 순종하는 것을 볼 때 겸손하고 또한 은혜에 감사할 줄 아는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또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는 것을 볼 때 용모가 아름답고 또 성품이 온순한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유대 백성을 구, 구하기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걸고 왕 앞에 나아갈 용기가 있는 민족을 사랑하는 그런 여성이었습니다. 그렇게 왕 앞에 나아가서 백성들을 위해 말하기 전에 백성들에게 삼 일간 우리 금식을 하자 선포를 하고 자신도 그렇게 한 것으로 보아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뢰하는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이런 에스더의 삶이 다른 사람들의 삶과 달랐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에스더가 드디어 왕의 왕후로 피택되는 부분과 또 모르드개가 궁 안에 있던 내시들이 왕을 암살하려는 계획을 알아채고는 에스더를 통해서 왕에게 그 사실을 고함으로 왕의 목숨을 구하는 이 두 가지 기사가 등장을 합니다. 오늘 먼저 이 본문에서 앞서 설명한 것과 같이 에스더의 성품이 그대로 드러나는 구절입니다. 믿음뿐만 아니라 믿는 사람들의 삶의 모양과 태도를 그대로 보여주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모습을 에스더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모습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보시고 또한 그 에스더를 사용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는 일을 그에게 맡기셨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한다는 것은 고백에서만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그 고백이 우리의 성품을 점점 바꾸어 나가고 또 그런 우리의 모습을 통해 세상이 하나님을 알아가게 해야 하는 것이 우리의 성도들의 삶이라는 것이죠. 오늘 에스더가 어떤 모습입니까? 먼저 에스더는 하나님 앞에 정결하고 또 깨끗하게 준비되어진 그런 여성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처녀마다 차례대로 아하수에로 왕에게 나아가기 전에 여자에 대해서 정한 규례대로 열두 달 동안을 행하되 여섯 달은 몰약 기름을 쓰고 여섯 달은 향품과 여자에게 쓰는 다른 물품을 써서 몸을 정결하게 하는 기한을 마치며. 이 에스더 일 장에서는 먼저 이 왕이 이 와스다가 폐위가 되었죠. 왕위가 폐위가 되기 때문에 대신할 왕비를 찾아야만 했지만 새 왕비를 찾는 일을 바로 진행하지는 않았습니다. 이 에스더가 왕비로 간택된 것은 이 와스디가 폐위되고 사 년이 지난 뒤의 일이었습니다. 에스더 이 장에는 에스더가 왕후가 되기까지 여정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 위에 칠 절 말씀처럼 부모의 충분한 보살핌을 받지 못했던 에스더였지만 에스더의 얼굴이 곱고 아리따웠다. 마음과 풍행이 곱고 아름다웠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왕의 조서와 명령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이 왕후가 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한 기록에 따르면 처녀들이 도성에 모인 숫자가 약 한 사백 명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왕에게 나아갈 수 있는 기회는 단 한 번뿐이었습니다. 그들은 이 한 번의 기회에 왕의 마음을 사로잡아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왕에게 나아갈 때에 치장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동원해서 화려한 장신구들을 다 구해서 그의 몸을 치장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구하는 것을 그 관리들이 다 제공을 해 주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에스더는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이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모르드개의 삼촌 아비하일의 딸 곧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같이 양육하는 에스더가 차례대로 왕에게 나아갈 때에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모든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았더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른 처녀들에 비해서 외모로는 좀 덜 화려하게 보였겠지 몰라도 에스더의 내면은 다른 어떤 사람보다 빛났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에스더를 본 많은 사람들이 에스더의 아름다움에 매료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에스더의 삶에 개입하셨고 뒤에서 에스더를 위해서 일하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에스더는 이 세상의 화려함으로 치장하지는 않았지만 하나님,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에스더의 내면의 아름다움을 더욱 빛나게 해주셨다는 것이죠. 오래전부터 에스더를 준비시키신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 속에서 모든 일이 차근차근 잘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에스더는 분명 세상에 속해져 있었지만 세상과 동일한 방법을 사용하지 않고 불리해 보이고 어리석어 보여도 구별되게 행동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한 많은 사람들 중에 특징이 있다면 바로 이 구별됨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니엘도 왕의 음식을 먹지 않고 구별되게 행동함으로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모습들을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원래 에스더가 그렇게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구별되게 행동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는 세상 속에 속해져 있지만 세상과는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죠. 전능하시고 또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내 뒤에서 일하고 계신다. 오늘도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십니다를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런 삶, 그렇게 살아가는 에스더의 삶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냐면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아하수에로 왕이 제칠 년 사월 곧 데벳월에 에스더가 왕궁에 인도되어 들어가서 왕 앞에 나아가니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사랑함으로 그가 모든 처녀보다 왕 앞에 더 은총을 얻은지라. 왕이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아스디를 대신하여 왕후로 삼은 후에, 드디어 왕후가 되었죠. 하나님께서 에스더를 페르시아 왕의 아내인 왕후가 되게 해주셨습니다. 이것은 에스더와 또 모르드개의 힘으로만 된 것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에스더와 모르드개, 모르드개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에스더는 왕비가 된 후에도 민족을 잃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실 거라는, 하나님께서 왜 나를 왕후로 만들으셨나를 잘 기억하고 있었고 그대로 순종하며 나아갔다는 것이죠. 그래서 에스더가 민족이 처한 상황들을 잘 알고 잘 보살폈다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이 있었습니까? 포로기가 끝났고 또 유대의 남은 자들이 귀환했지만 여전히 이 페르시아의 제국의 통치를 받고 있었고 예루살렘 성벽은 무너져 있었습니다. 그런 민족을 보며 에스더는 민족에 대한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에스더가 왕비로 간택된 것은 하나님의 분명한 섭리하심이 있었고 이것은 훗날 유대인들을 살리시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삶을 통해 가정이 또한 누군가가 예수님을 알게 되는 귀한 통로라는 사실을 잊지 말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신다는 소망을 붙잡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아있을 때에 문을 지키던 왕의 내시 빅딘과 데라스 두 사람이 원한을 품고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꾸미는 것을 모르드개가 알고 왕후 에스더에게 알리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의 이름으로 왕에게 아랜지라. 조사하여 실증을 얻었으므로 두 사람을 나무에 달고 그 일을 왕 앞에서 궁중일기에 기록하느니라. 여기에서도 보면 에스더의 한결같은 성품을 우리가 그대로 볼 수 있습니다. 에스더가 왕 앞으로 나아갈 때에 자기의 이름이 아니라 모르드개의 이름으로 그 내시들의 암살 계획을 왕에게 고하였다라고 나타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자기를 드러내는 것을 좋아합니다. 자신의 어떤 것들을 자랑하길 좋아합니다. 자신의 이름을 높이고 자신을 또 자랑하고 또 그 사랑을 받기를 소망하며 살아갑니다. 더욱이 오늘 본문에서 에스더는 자신이 그 암살 계획을 말함으로써 왕에게 신뢰를 받을 수 있었던, 또 왕에게 사랑을 독차지할 수 있었던 절호의 찬스였는데 그 기회를 잡을 수 있었지만 그 기회를 잡지 않고 그 사실을 사실대로 고함으로써 왕의 목숨을 구하고 그의 인정을 받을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취함, 어, 어, 거절하고 에스더가 모르드개의 이름으로 그 사건을 아뢰므로 자신을 낮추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처럼 교만한 자를 낮추시고 겸손한 자를 높이시는 부심을 우리가 분명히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교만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겸손하게 우리를 낮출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시는, 높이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면서 분명히 살아계십니다. 이 고백을 우리가 믿는다면 그 다음 고백은 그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에 직접 개입하셔서 우리를 다스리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이 또 우리의 인생이 온통 하나님의 통치권 안에 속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 땅에 씨앗으로 심으신 것처럼 이제 우리를 이 땅에 구별된 씨앗으로 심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기르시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과 동행하고 구별되어 살아가며 그 구별된 인생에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합당한 열매를 삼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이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 닮는 성품을 우리에게 주시고 또 겸손한 마음을 주시고 또 구별된 삶을 살아감으로 주님의 기쁨이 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삶이 되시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의 한번 외치며 간절히 기도하다가 우리 자리에 돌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성품을 본받아 하나님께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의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들을 다시 한번 주님 우리가 바라보며 하나님의 에스더처럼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정결한 마음을 주시고 또 원하는 마음을 주시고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는 마음을 주셔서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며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우리에게 겸손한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삶의 주관자가 또 우리의 삶의 주인이 다른 것이 아닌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하며 하나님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해주시옵소서.